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3월 23일 오전 11시에 하는 LA 레이커스 대 피닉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LA 레이커스는 지금까지 72번의 경기를 해서 35승 37패를 기록하며 48.6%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홈에서는 36번의 경기를 해서 19번의 승리와 17번의 패배를 하면서 52.8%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71번의 경기를 해서 38승 33패를 기록하면서 53.5%의 승률이고, 원정에서는 36번의 경기를 해서 15번의 승리와 21번의 패배를 하면서 41.7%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 전적을 보면 최근 4경기 전부 피닉스가 승리했던 기록을 확인하실 수 있고, 가장 최근에 했던 경기에서는 26점이라는 큰 점수 차이로 레이커스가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자, LA 레이커스의 오스틴 리브스 선수는 12점의 평균 득점, 3개의 리바운드, 2.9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피닉스의 데빈 부커 선수는 28점의 평균 득점, 4.5개의 리바운드, 5.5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의 최근 전적도 한번 보시면 레이커스는 2연패를 기록했다가 최근에 올랜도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하면서 연패를 끊었고요. 피닉스는 연패를 끊었지만 올랜도를 상대로 연패를 끊었지만 최근 경기에서 오클라호마한테 패배를 기록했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역대 언오버도 한번 보시면 레이커스는 홈에서 했던 3번의 경기 전부 언더였고요. 피닉스는 원정에서 했던 2번의 경기 중에 한 경기가 오버였습니다. 쿼터별 득실점도 한번 보시면 레이커스는 1쿼터와 4쿼터에서는 득점이 더 많았고요. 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2쿼터는 더 많았고 3쿼터는 동등했지만 1, 4쿼터에서는 실점이 더 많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LA 레이커스는 이전 경기 홈에서 올랜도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홈에서 댈러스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35승 37패의 성적입니다. 올랜도를 상대로는 르브론 제임스, 모밤바의 결장이 이어졌지만 앤서니 데이비스가 골밑을 장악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기록했던 경기였습니다. 오스틴 리브스의 야투가 폭발하는 가운데 디안젤로 러셀의 돌파와 3점 슛을 터뜨리며 지원 사격을 해줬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이적생 말릭 비즐리, 자제러드 밴더빌트가 팀에 녹아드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두터워진 선수층의 힘도 확인할 수 있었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피닉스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오클라호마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홈에서 올랜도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5경기 1승 4패 흐름 속에 시즌 37승 34패의 성적입니다. 오클라호마를 상대로는 랜드리 샤멧이 오랜 부상을 털고 복귀하는 호재가 있었고 데빈 부커, 크리스 폴이 분전했지만 케빈 듀란트의 결장 공백이 표시가 났던 경기였습니다. 프론트코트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외곽을 맴돌다 시도한 3점 슛의 성공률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 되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뒷심 대결에서 밀렸으며 연계 플레이에는 아쉬움이 있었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최종 정리를 해드리면 LA 레이커스는 르브론 제임스 그리고 모밤바의 결장이 이어지게 되며 피닉스는 케빈 듀란트 이외에 주전 빅 맨 자원이 되는 디안드레 에이튼이 결장하게 됐습니다. LA 레이커스가 밀릴 이유가 없는 전력이라고 생각합니다. LA 레이커스의 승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방에서는 NBA pick뿐만이 아니고 축구 경기나 국내 경기들 다른 패널분들과 함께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미니게임방도 운영하고 있고요. 종이pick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고배당 적중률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수익방 문의 링크는 영상 댓글에 고정되어 있으니까요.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